절기 입동입니다. 큰 추위 걱정은 없겠지만 기온 변화가 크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겨울이 시작되는 절기 입동인데요. 쌀쌀했던 아침과 달리 낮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한낮에 서울이 십육 도, 광주 십구 도까지 올라서 예년 이맘때 늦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는 만큼 옷차림 든든히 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지만 중부지방은 오후부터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서 늦은 오후부터 내일 새벽 사이 중서부지방에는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반면 비 소식이 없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메마른 날씨가 계속되면서 곳곳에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불씨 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부터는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대기는 점점 더 건조해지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구 도, 대구는 사 도로 출발을 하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십칠 도, 원주 십육 도, 대구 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은 양호하고요. 이번 한 주간 대체로 맑고 일교차 큰 늦가을 날씨가 이어지겠고 토요일과 일요일 사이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